책 읽는 치어리더.
안녕하세요. 책 읽는 치어리더입니다. 오늘은 구병모 작가님의 소설책 두 권을 가져왔는데요. 구병모 작가님의 책의 매력이 뭘까 생각해 봤더니 판타지 요소, 현실성, 그리고 인간의 본성을 너무나 잘 엮어서 재미있는 이야기로 탄생시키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재미를 따라 읽다 보면 어느새 마지막 장을 읽게 되고 마음에 깊은 여운까지 주면서 그동안 간과했던 메시지들을 아주 정확하게 전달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구병모 작가님 책 중에서 청소년들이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소설책 두 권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책들은 청소년들 뿐만이 아니라 어른들도 아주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는 책입니다. 첫 번째 책은 제가 구병모 작가님의 책 중에서 가장 처음으로 접했던 책인데요. 바로 굉장히 유명한 위저드 베이커리입니다. 이 책은 2009년에 제2회 창비 청소년 문학상을 수상한 책입니다. 벌써 11년이 되었네요. 제목에도 나와 있듯이 마법사 빵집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동화 같은 판타지 요소들이 정말 가득해서 저는 마법사가 누구일까 하는 그 정체를 궁금해하면서 읽다 보니 어느새 다 읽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결국에는 마법사의 정체에 대해서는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진 않아요. 책의 줄거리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책의 주인공은 10대 청소년 남자아이입니다. 이 책의 남자 주인공은 자신의 아버지가 재혼하자 교사인 새 엄마와 새 여동생이 생기는데요. 새엄마인 그녀는 남자 주인공인 그를 벌레 보듯이 보며 눈칫밥을 주게 됩니다. 더 이상 갈등을 일으키고 싶지 않은 남자 주인공은 가족과의 접촉을 최소화하면서 자신의 끼니조차 위저드 베이커리에서 해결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동생을 범했다는 누명을 쓰고 그는 도망치듯 집에서 나와서 위저드 베이커리로 숨어들게 되는데요. 마법사는 그를 자신의 거처에 숨겨주고 머물게 해줍니다. 마법의 빵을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것을 도우던 그는 어느 날 자신의 새엄마가 자신을 죽이기 위해서 부두 인형을 주문한 사실을 알게 되고 그 부두 인형을 자신이 직접 배달하기 위해서 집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집에 들어간 그때 그는 그의 아버지와 여동생의 관계를 알게 되고 새엄마 또한 그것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화가 머리끝까지 난 새엄마는 미친 듯이 난리를 치게 되고 그 난리통 속에서 그는 마법사가 자신에게 마지막으로 전해준 빵 조각을 먹으려고 합니다.
그는 그 빵을 먹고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결말 부분이 굉장히 신선한데요. 예전에 개그맨 이희재 씨가 했던 코너 중에 그래 결심했어 하는 코너가 있었잖아요. 자신이 내린 결정에 따라서 두 가지의 인생의 길을 보여주는 그런 코너였는데요. 기억나시나요? 이것 또한 결말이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빵을 먹었을 때와 먹지 않았을 때를 보여주는데요. 굉장히 저는 신선하고 그리고 약간 추억을 소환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더욱더 재미있게 봤습니다. 두 번째 책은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인데요. 구병모 작가님의 책인 것만으로도 너무 읽고 싶더라고요. 이 책 또한 판타지 요소가 가미돼서 굉장히 재밌게 읽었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약간 옛날에 봤던 영화 아바타와 되게 비슷한 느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용은 그렇게 비슷하지 않은데 느낌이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책의 줄거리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고원지대에 사는 날개를 가진 이긴들이 사는 세상과 도시 사람들이 사는 세상이 있습니다. 어느 날 언제나 을의 입장이었던 이긴들이 갑의 입장인 도시 사람들의 시청사를 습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날개를 가진 이긴인 비오가 인질로 잡히게 됩니다. 비오는 시행사 비서 사생아인 루를 인질로 삼고 자신이 사는 고원지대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루는 날개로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이긴들의 삶에서 지혜와 배려 그리고 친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비오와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되는데요. 어느 날 사악한 마음을 가진 인간이 날개가 작은 비오를 붙잡아 동물 실험을 하게 되는데요. 그를 구하기 위해서 루는 비오의 생물학적 아버지를 우연히 만나서 함께 구출을 하게 됩니다. 다른 영장류보다 자신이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인간들의 이기심과 끊임없이 아름다운 것을 소유하려는 인간의 욕심을 잘 보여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판타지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성을 전혀 놓치지 않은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로 잘 엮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위저드 베이커리의 남자 주인공 그리고 버드 스트라이크의 루라는 여자 주인공은 10대 청소년인데요. 그들이 불안불안했던 자신의 현재의 모습을 뒤로하고 주체적으로 성장하면서 자립하는 모습을 잘 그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불안을 끌어안고 있는 이 땅의 청소년들과 지금도 계속 성장하고 있는 어른들에게 재미는 물론 우리가 꼭 간과하지 말아야 할 생각할 거리들을 주는 아주 좋은 소설입니다. 꼭 읽어보시길 바래요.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